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치유를 갈망하는 겸손한 믿음의 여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인터넷에 어떤 글을 보게 됐는데요. 1991년도 한 신문에 실린 독자가 이렇게 글을 투고한 내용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기사 내용을. 저녁 어스름해질 무렵이었다. 무거워 보이는 큰 가방을 메고 어려워하며 그가 우리 집에 들어온 것은 저 힘드시겠지만 이것 하나 팔아주시겠어요? 고무장갑도 있고 수세미, 이태리 타월도 있습니다. 바라본 그의 모습은 비굴함이나 애원보다는 겸손이 몸에 배인 조신함과 미소와 어떤 부드러움이 있었다. 왼손이 뭉텅 잘려나가고 오른쪽 한 손으로 물건을 들어 보이는 그 얼굴 표정에는 슬픔이 눈물되어 뚝뚝 떨어지고 있었으나 그 슬픔을 인내하며 당당하게 현실을 받아들이고 수용하려는 의지 같은 것이 보이기도 했다. 고무장갑 하나 주세요. 돈을 주고받고 그가 나갔으면 그만이었을 텐데 무슨 여유에선지 그 사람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사고는 8개월 전 일하던 공사장에서 크레인을 운전하다가 순간적인 부주의로 일어났다고 했다. 집이 서울이고 지금은 부산 평화시장 귀퉁이에 조그만 방을 하나 얻어 혼자 생활하고 있으며 이따금씩 칠순의 노모에게 전화로 안부를 전한다고 했다. 이해되죠? 여기까지. 어떤 사람이 아마 손이 잘렸는데 먹고 살아야 되니까 고무장갑을 팔려고 온 거예요. 그 고무장갑을 사준 사람이 지금 쓴 글이에요. 행상을 하며 초라하게 살 바에야 낯선 사람이 사는 객지를 택했고 어머님께는 취직을 해서 걱정 없이 살고 있다고 거짓말을 했다고 했는데 빨래 걱정을 하시는 어머님께 맘씨 좋은 이웃 아주머니가 다 해준다고 안심을 시켰다고도 했다. 서른이 간 넘었을까? 건강한 몸으로 가정을 이루었다면 항상 단란하게 인생을 시작했을 텐데 신앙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믿음의 힘은 인생을 살아가는 어려운 순간순간에 커다란 힘이 되어줄 것이란 내 말에 그는 참으로 밝은 표정으로 긍정적으로 잘 받아들여 주었다. 출생이나 고통이 우리의 선택이 아니듯이 삶에서 죽음까지의 어떤 여정이 보이지 않는 이의 섭리에 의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은 그가 사고를 당하고 죽음을 꿈꾸기도 하면서 지낸 오랜 투병 기간 동안에 터득한 하나의 진리라는 것을 이야기하기도 했다. 자, 이제 마지막 내용인데 요건 이제 그 물건을 사달라고 온 청년, 팔이 잘린 청년의 고백이에요.
그러나 저는 이렇게 되고 배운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선은 겸허한 마음을 배웠고요. 그리고 이 세상에는 아직도 남이 잘 되는 것을 좋아해 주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가끔씩 마주치는 아는 이들이 오늘 많이 팔았어요 라고 인사의 말을 해주며 정말 많이 팔았어요 라고 대답했을 때 함께 기뻐해 주는 그들의 선량한 마음은 제게 큰 용기를 주기도 한답니다. 자, 여러분, 이 이야기 속의 인물은 자신에게 벌어진 끔찍하고도 고통스러운 현실 앞에서 좌절하고 절망하며 부끄러움 속에서 살기보다는 당당하게 자신의 삶을 받아들이며 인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한 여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수로보니게 여인, 이 여인의 모습도 이 청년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 청년의 삶처럼 어쩌면 행복하지 않고 절망적이기도 하고 때론 서글프고 비참한 현실에 직면해 있는 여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담대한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치유를 경험합니다. 오늘 저는 이 여인의 모습 속에 나타나 있는 믿음의 교훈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교훈은 우리의 삶이 절망적이고 비극적일지라도 결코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맨날 듣는 <laughs> 이야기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새해가 시작됐잖아요. 우리가 다시 한번 다짐해야 되는 건 뭐예요? 우리의 삶이 슬프고 절망적일지라도 우리 집사님이 기도해 준 것처럼 환청이 들리고 망상이 생기고 그럴지라도 결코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아야 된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 이 딸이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잖아요. 그렇죠? 딸이 뭐예요? 성경에 보면 귀신 들렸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딸을 가지고 있는 이 여인을 이름을 묘사하지 않고 이 여인을 뭐라고 이야기해요? 헬라 지방 수로보니게, 수로보니게 여인 이렇게 하죠. 뭐 오늘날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뭐 대전댁 이런 거예요. 충청도 대전댁, 경상도 부산댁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왜 그렇게 불렀을까? 여러분, 이유가 있어요. 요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유대 지역 외에 헬라 지역의 이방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여기고 천시했어요. 왜냐하면 우리만 택한 민족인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았고 그래서 우리처럼 성경의 율법을 잘 지키면 구원을 얻을 수 있어. 그런데 저 이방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택함받지 못했기 때문에 부정한 사람들이고 구원에서 벗어난 사람들이야. 이렇게 바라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쓴 저자 마가는 그런 유대인들의 생각이 잘못되었다.
오늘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 유대인들, 너희들이 그렇게 천시 여기고 부정하게 여겼던 바로 이방인이었어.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 여인이 수로보니게 지역의 여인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중요한 메시지가 있어요. 뭐냐? 우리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요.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노력한 대로 좋은 결실을 맺겠지. 그래서 우리가 새해가 되면 지난주 제가 설교했던 것처럼 계획을 열심히 세우는 이유가 뭐예요? 열심히 계획 세우고 열심히 준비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살아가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나타나겠지. 이게 유대인들의 생각이었어요. 우리가 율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지. 그런데 여러분, 성경의 메시지는 뭐예요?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을 잘 지키고 세상에서 모범적으로 잘 살면 복이 들어오고, 때로는 율법을 잘 지킬 수 없고 우리가 모범적으로 살고 싶어도 여러분들처럼 여러 가지 정신적인 어려움으로 그렇게 못 살아내는, 그렇게 살면 복이 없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바로 이 수로보니게 여인, 자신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방인이라고 부정당했던 이 여인이야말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마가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의 스토리를 우리에게 지금 들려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여인의 딸이 성경에 의하면 귀신 들렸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현대적 관점에서 보면 과연 이게 귀신 들림이었을까? 저는 정신질환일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런데 이 당시만 하더라도 여러분, 성경에 정신질환에 대한 표현이 있어요? 없어요. 이 당시만 하더라도 지금처럼 조현병이나 이런 정신적인 어려움이 있는 걸 몰랐던 거죠. 이게 정신의 문제라는 걸 모르고 다 뭐라고 이야기해요? 귀신 들렸어. 근데 이런 이해가 뭐 이 시대만 그랬나요? 오늘도 마찬가지. 여전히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뭐예요? 조현병이나 이런 걸 앓고 있으면 야, 귀신 들렸어. 귀신 쫓아야 돼. 기도하면 돼. 야, 병원 안 가도 돼. 약 먹지 마. 이게 오늘날의 현실이에요. 예? 저같이 젊은 목회자들도 <laughs> 여전히 이거 귀신 들렸대 자꾸. 그런데 어쨌든 이 여인 입장에서는 딸의 모습을 보니까 오늘날도 우리가 이 정신질환의 문제를 고치기가 힘든데 이 고대 사회는 더더욱 누가 이걸 고칠 수 있겠어요? 그렇죠? 얼마나 절망적이에요. 오늘은 그래도 여러분 우리에게 약이라도 있잖아요. 좋은 약도 있고 우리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같이 이해도 하고 예배도 드리지만 이 고대 사회에는 그냥 왕따인 거예요. 왕따. 저 사람 귀신 들렸어.
그러니 이 어머니의 마음속에는 얼마나 절망적이겠어요. 자신의 딸을 고치고 싶은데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절망하고 포기하고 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또 해야 될 건 뭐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 한숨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잘 될 것 같지도 않고, 그럴지라도 여러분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된다. 아멘. 네, 두 번째는 올바른 신앙인의 자세는 무엇인가? 겸손이라는 거예요. 겸손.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열심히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겸손하게 하는 것도 중요해요. 겸손. 오늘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갔죠. 간절하게 애원합니다. 자신의 딸을 고치기 위해서. 여러분들 중에 어머니들 무슨 일인들 못하겠어요. 그렇죠? 내 자녀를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 앞에까지 왔어요. 그런데요, 이 놀라운 일은 예수님이 이 여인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세상에 예수님도 심한 욕을 하셨어요. 개라고 이야기했어요. 개라고. 개한테 먹을 것을 던져주는 거 바람직하지 않아. 즉 내가 내 자녀들에게 즉 먹을 걸 주기도 바쁜데 개 따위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없어. 이게 얼마나 여러분들 이런 말 들으면 어떻게 해요? 아우, 나 상처받았어요. <laughs> 자존심 상해서 교회 못 나가겠어. <laughs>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예수님이 그럴 수 있어요? 어떻게 교회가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우리 그렇게 하잖아요. 어우, 속상해, 자존심 상해. 어떻게 교회 안에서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어떻게 해요? 예수께서 이 여인을 향하여 개라고 지칭했을 때 이 여인이 그걸 받아들여요. 맞아요. 제가 개예요. 그런데 개도 자녀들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산다고. 그렇죠. 여러분 집에서 키우면 요즘은 부스러기가 아니라 메인을 주죠. 그렇죠? <laughs> 좋은 걸 사서 개한테 딱 주잖아요. 그 돈도 많이 들어요. 그렇죠? 딱 주는데 어쨌든 이 시대만 하더라도 개는 이따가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살았죠. 이 여인이 뭐라고 말하냐면, 맞아요. 내가 개 맞는데 내가 개니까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부스러기라도 저는 필요합니다. 저에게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이 여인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뭘 배워야 되겠습니까? 자존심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물론 예수님은 이 여인을 무시하거나 모멸감을 주려고 개라고 부른 것이 아니라 잠시 시험한 거죠. 그렇죠? 이 여인의 믿음을 어떻게 반응하는가. 때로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건 아니지만 우리의 인생에 시험이 찾아올 때가 많아요. 세상에서 누군가 나를 모욕하면 견딜 만한데 교회에서 인정해 주지 않고 누군가 이렇게 하면 여러분 난리치는 분도 있어요. 제가 들어보니까 교회 안에서 막 소송하는 분도 있고요. 뭐 그런 사건도 있어요. 막 소송하고 쟤가 우리 애를 괴롭혔어 그래갖고 막 소송하고 막 싸우고 화난다 이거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러다 여러분 그런 일이 생겨요. 살다 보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겸손하게 나를 낮추고. 맞아요. 이 여인이 아마 나는 개가 맞습니다. 이건 뭐예요? 나 죄인이에요. 이런 거죠. 그렇죠. 내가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좀 자존심 상하고 속상할 때 이렇게 보면 돼요. 억울하고 속상하지만 가만히 하나님 앞에서 나를 들여다보면 내가 어떤 존재예요? 죄인이죠. 죄인. 그 사람한테는 내가 억울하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나도 상처 주기도 하고 그렇게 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항상 선하고 거룩하게만 살지 않잖아요. 나도 실수하는 죄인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그걸 여러분 내가 묵상하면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 억울해요. 속상해요가 아니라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죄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나에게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내가 어제 죄를 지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여 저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 찾아오는 시험 때문에 넘어지면 안 되고 어떻게 해요? 시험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다. 원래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은 뭐예요? 시험이 와도 시험 때문에 시험에 들고 넘어지지 마시고 나 한마음 안 나가. 삐졌어. <laughs> 이렇게 하지 마시고 살다 보면 삐질 일도 있고 속상한 일도 있고 억울한 일도 있어요. 교회가 어떻게 그래? 원래 교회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뭐예요? 죄인들의 공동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일이 있을 때 아 그렇지만 하나님은 내 자존심을 무너뜨리는 분이 아니라 내 자존심을 세워주시는 분이지 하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 이 여인의 위대한 믿음은 바로 뭐예요? 예수께서 개라고 하는 모욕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잖아요. 내 딸을 고칠 수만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만 있다면 뭔들 못하겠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여기 우리 부모님들 제가 보니까 참 훌륭하잖아요. 우리 자녀들 중에 정신적인 어려움이 있으면 같이 와서 예배드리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내 자녀를 위해서라면 뭘 못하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자존심 좀 상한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면 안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교훈은 예수님은 우리의 처지를 아시며 연약하고 긍휼한 자를 치유해 주신다. 예수님은 어떤 자를 치유해 주시느냐? 연약하고 불쌍한 자를 치유해 주신다. 내가 잘났고 교만하고 이런 사람을 향해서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를 위해서 여러분과 제가 주님 앞에서 주님, 나는 날 도와줄 분은 예수님 밖에 없습니다. 난 세상에서 힘도 없고 백도 없고 나 도와줄 사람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29절에 보니까요, 이 여인이 개들도 식탁 밑에서 자녀들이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주워 먹습니다. 너무 기가 막힌 말이잖아요. 이 말을 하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29절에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그렇게 말했으니 어서 가보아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다. 입술의 고백대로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믿음은 뭐냐? 입술에 고백을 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입술로 자꾸 고백하세요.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입을 열어서 고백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고백을 자꾸 하셔야 돼요. 내가 오늘 당장 조현병이 해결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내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의 삶이 얼마나 아슬아슬해요. 예. 망상 잘못 오면 그냥 나도 모르는 실수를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건 뭐예요? 하나님, 내가 죽는 날까지, 나이 먹어서 하나님 나라 가는 날까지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시오. 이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실수도 하고 사건도 일어나지만 어떻게 하나님의 거대한 손길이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기도예요, 여러분. 저도 맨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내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그럴지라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주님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시오. 제가 그렇게 기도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이렇게 멀쩡하게 잘 사다가 죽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게 축복이에요, 여러분. 사건 사고에 휘말리지 않고 잘 가서 마지막에 죽어야 될 날에 죽는 게 그게 축복인 거예요.
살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은혜가 없으면 어떻게? 그 실수 한 번으로 그냥 삶이 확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이 여인이 자존심 상하지만 예수님 앞에 고백한 대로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너의 간구대로 되었다. 가봐라, 집으로. 그래서 어떻게 이 여인의 딸이 고침을 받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해서 너무 절망하지도 말고, 때로는 속상하고 오늘 이 여인처럼 때로 모욕당하는 일이 있다고 해서 너무 자존심 상해하지도 말고 속상해하지도 말고, 사람 앞에 뭘 기대하겠어요? 나 속상해요. 서운해요. 이건 뭐예요? 사람 때문에 일어난 거잖아요. 여러분, 그 어떤 사람도 내 마음을 속상하게 하지 않고 나를 이렇게 해줄 사람은 없는 거예요, 세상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살다 보면 서운하기도 하고, 누가 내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인정해 주지 않기도 하고, 아무리 뭘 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기도 하고, 그게 여러분 인생인 거예요. 근데 우리를 지켜보시는 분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도 모욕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했지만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 알고 계세요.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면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동안 그렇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의 역사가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간절하게 주님 앞에 나와 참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고자 하는 우리 한마음 공동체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머리 위에, 그 가정과 모든 삶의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